오늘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김영모 빵집이 엄청 크게 생겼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네, 빵집에서는 되게 유명한 사람이라서 한번 엄청 크게 분당 쪽에 만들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잠시 후.
애견 보관소, 애견 저기도 있고.
와, 장난 아니다. 잠깐 빵 골라봐.
제가요?
어.
뭐 먹어볼까요?
저기 그 갈릭 치아바타 먹어볼래? 정관이 피자 좋아하잖아. 포테이토나 피자 먹을래? 포테이토나 피자.
포테이토 먹고 싶지 않은 가격인데요?
와, 사람이 엄청 세. 와, 그렇고.
그럼 감자 먹어보자고요?
감자 먹어.
괜찮네.
어?
칠천오백 원. 어, 포도겠지. 야, 청소는 뭐.
파운드 케이크 너무 알밤이다 이건. 알밤 깜빡이 좋아하겠다.
어.
뭔가 애들이 좋아하는 맛이 날 것 같아.
커피 마시자 하나.
하나 하나 마시고.
아, 두 개 마시자 아이스 아메. 비싸?
아메리카노.
미쳤나.
승재한테 받아.
야씨, 이거 뭐 이, 이거 먹을까 이거를?
이거요? 이거 이거 잘라볼까요? 이야.
음, 이게 그거지? 뭐지 이게? 그 튀김 크루아상.
튀김 크로와상.
음. 음.
구운 마늘을 넣나 보다. 피클이랑.
음.
이렇게.
안 힘들어서.